자, 여기 보시면 이게 유가인데요. 물이 지금 여기 이렇게 고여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찰랑찰랑찰랑 물이 많이 고여 있죠. 근데 유가 쪽으로 이상하게 물이 안 내려갑니다. 유가 쪽으로 원래 물이 내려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왜 이쪽으로 가 있을까요? 한번 <clears throat> 수평자로 한번 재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자, 보시면 이 수평자 눈금이 지금 어디로 가 있나요? 저게 반대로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로 이게 오른쪽으로 가 있죠? 그러면 이게 오른쪽이 높다는 소리입니다. 아, 타일 하신 분이 이런 걸 왜 모를까요? 여기도 볼까요? 지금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완전 넘어갔죠? 뭐 이건 상관이 없는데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수평이 아주 넘어가 버렸어요. 지금 뒤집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아, 지금 재시공해야 되는데 지금 잘못 시공이 돼서 지금 재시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너무 심하게 지금 경사가 보시면 보세요, 눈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지금 반대로 한 1전 이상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시공을 해야 됩니다. 이거. 기울어져도 자, 여기 보시면 바닥에 이렇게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데요. 여기 작업하고 간 지가 한 2시간이 넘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타일 시공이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 물이 이렇게 구배가 안 맞아요. 지금 보통 구배를 잘 해서 이렇게 타일을 깔면은 이게 물이 바로 빠지는데, 지금 보시면은 몇 시간이 지났는데도 지금 물이 고여 있다는 거는 이 바닥을 제대로 지금 못 잡은 거예요. 아마 3월에로 안 잡고 압착으로 잡았을 가능성이 있고요. 기존에 있는 바닥이 구배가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압착으로 이렇게 작업하면은 이런 하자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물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 물이 이렇게 배수가 잘 돼서 빠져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다는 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쪽 편으로 여기가 지금 웅덩이가 이렇게 져 있는 거예요. 여기도 이쪽에서 구배가 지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바닥 타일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렇게 배수거든요. 이렇게 물구배를 잘못 잡아놓으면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욕실도 그렇고 이렇게 베란다 부분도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바닥을 잡을 때는 정확하게 이 수평을 잘 확인해 가지고 작업하는 건 필수입니다. 이거는 기술자로서는 이거는 진짜 잘못된 거고요. 이거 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이게 중간 입장이라 참 애매합니다. 일단 뭐 제가 먼저 발견을 했는데 일단은 얘긴 드려야겠죠. 이상이었습니다.